이런 녀석 타고 다니면은 간지나겠는데요, 정말.
안녕하세요, 에픽썬입니다. 자, 오늘은 전라북도 전주로 가고 있습니다. 그 전주시에 오늘 그 할리데이비슨 팝업 스토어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또 구경을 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요. 제 라이딩 메이트이신 우리 저 관호님께서 급 번개를 또 저한테 추천을 해주셔서 그 할리 오너분들과 함께 전주로 가서 또 기념품도 한번 받아보고 또 할리에 대한 그런 깨달음도 한번 해보고자 가고 있습니다. 아, 저쪽에 바이크들이 있는 거 보니까 저분들이 아닌가 싶네요. 네. 아니 왜 그렇게 긴장하는 그런 말투를 조장하고 그래? 나 무서워 죽겠는데. 응? 자, 오늘 일행분 마지막 합류를 이제 하게 됩니다. 저희를 찍어주고 계시네요. 아, 보인다. 할리 다 왔습니다. 이제 뒤쪽으로 아마 그 주차를 하는 것 같네요. 행사 진행 요원이 나와서 주차를 안내해주고 계시네요.
여기는 저기 우리 광주.
네네. 네, 아이고, 반갑습니다.
저 할리 그 오종민 대리.
네. 아이고, 예. 왔죠?
여기 유명한 인플루언서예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유, 그런 거 아닙니다. 취미로 그냥 저 하는 겁니다. 예. 잠깐 좀 촬영도 좀 하고, 예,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럴까요? 좀 이따가?
야, 참.
우리 사무실 직원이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.
<laughs> 이거는 누가 봐도 사고 싶은 모델인데. 야, 참. 이런 녀석 타고 다니면은, 아, 간지나겠는데요, 정말.
샌드위치 하나 먹어야
네. 또 이렇게 웰컴 푸드를 준비를 다 해놓으셨네요. 야.
제가 3번 갈까요? 자, 고맙습니다. 자, 할리데이비슨 전주 팝업스토어를 잘 구경을 하고 색장 정미소라는 또 이색 카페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. 자, 야, 이거 희한한 곳에 도착을 했네요.
야, 독특한 컨셉입니다. 와, 오, 이거 봐. 이거 옛날 도시락 이거. 와. 어? 크, 참, 정말.
100년 된 정미소. 이게 수리하기 전 모습.
야.
아, 이걸 리모델링 하신 거예요?
리모델링이 아니라 원형복구.
어.
문화재 보수한 사람들 된다.
TV에 나오시던데.
예.
야.
아, TV, 공중파 TV에 나오셨어요?
공중파 TV 12번이나 나갔어요.
야. 이게 뭐야 도대체? 이거 시킨 게 뭐지?
자몽이에요, 자몽.
자몽. 난, 아.
자, 이색 카페 색장 정미소 자몽 주스를 아주 맛나게 먹고 다시 이제 광주로 복귀를 하는 길입니다. 오늘 아주 할리 유저분들과 즐거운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전라북도 임실군을 지나고 있고요. 저희는 이제 담만장을 향해서 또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참 멋있습니다. 이 순창군의 적성면을 지나고 있는데요. 아, 참 정말 이 논, 익어가는 논과 가을 정취를 제대로 오늘 만끽을 합니다. 야, 아니 여기가 어떻게 이렇게 경치가 좋지? 아, 이 나무도 뭐 그림 같은 나무네요. 야, 참. 야, 이 가는 길이 은근히 이게 코너링이네, 여기가. 아니, 평상시에 그렇게 다녔는데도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아주 여기가 자, 담만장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오늘 아주 그 전주 할리데이비슨 팝업스토어 구경을 잘 했고요. 또 이색 카페에서도 아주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. 자, 담만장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